내가 그거 해줄게.
뭐?
된장 그 찌개에 밥을 넣어.
어. 어.
그래서 비벼서 졸이는 거야.
하지 마.
많이 먹어. 신기하다. 나 이렇게 처음 먹어봤어.
국밥 숫자로만 먹는다.
나도. 절대 안. 죽 아니야, 죽? 이제 먹어도 돼? 되게 맛있게 생겼다.
먹어봐. 맛있지?
이건
뜨거워.
짜다. 짜다.
현아의 된장 졸임밥은?
실패!
실패.
아니야, 맛있어, 맛있는데 짜다 좀.
짜다.
뜨거울 것 같아.
왜 현아 언니가 이거 한 거 아무도 안 먹어? 왜 현아 언니가 이거 한 거 아무도 안 먹어? 왜 나만 먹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너네들이 같은 팀이잖아.
나 예의상 두 번은 먹었다. 아, 그래?
우리는 묵밥팀 할게.
아니, 아무도 안 먹길래 야, 초라하잖아.
너가 말 안 했으면 아무도 몰랐어.
자기가 해놓고도 안 먹어요.
언니 근데 배불러?
어. 안 불러?
아니.
안 부르네.
현아야 괜찮아. 넌 이거가 있잖아.
응.
현아야 괜찮아. 넌 이거가 있잖아.
응. 야, 언니 거야. 엄마.
다 너 거야, 다.
너만 먹어도 돼.
수저 하나 더 갖다 줘?
아니, 괜찮아. 이제 이거 안 먹을 거야.
이거 갖고 와. 아, 그래.
<laughs>